암 환자한테, 암 환자가 아스피린을 먹으면 굉장히 큰 도움을 받는다 라고 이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이제 두렵죠. 어, 실제로 이제 항암 치료도 하고 뭐 몸이 참, 음, 옛날 같지 않고 이러고 하는데, 과연 뭐, 어, 병원 가서 물으면 어, 대학병원 주치의사는 뭐 별로 관심도 없고 이제 이래서 상당히 불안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스피린을 뭐 어떻게 먹으면 되느냐. 이 아스피린의 이제 용량이 두 가지입니다. 아, 오백 밀리리터짜리 큰 게 있고 백 밀리리터짜리 작은 게 있습니다. 근데 이 오백 밀리리터짜리는 진통소염제로, 옛날에 우리가 해열, 열나든지 하면 해열제로, 진통제로 과거에 많이 썼습니다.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오백 밀리리터는 아예 이제 뭐 생산이 판매되고 있지 않습니다. 주로 백 밀리리터입니다. 그러니까 예방을 위해서 우리가 쓸 수 있는, 어, 쓰는 아스피린은 백 밀리리터만으로도 어, 충분하다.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나와 있는 그 아스피린 종류는, 아스피린이 이제 위장장애가 좀 있는 게 그게 가장 이제 흔하죠. 그래서 위장장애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뭐 음식 식후에 혹은 우유하고 같이 먹는 게 더 안전하고, 지금은 이제 이 그 소용량 백 밀리리터짜리 아스피린이 장용정이 나와 있습니다. 이 장용정은 뭐냐 그러면 이 아스피린 위장장애가 있으니까 위에서 녹지 말고 그보다 더 밑에 가서 장에 내려가서 용해가 되면, 그러면 위장장애를 많이 줄일 수 있는 장용정이 지금 거의 대부분입니다. 근데 이 장용정을 먹을 때는 이 깨면 안 됩니다. 깨면 그, 그런 이 그 방어작용이 무너지게 되겠죠. 그래서 일단은 아스피린은 뭐 우리가 일반 의약품으로 분류된 안전한 약이다. 그러나 심각한 부작용이 있을 수는 있다. 흔치는 않아도. 그렇기 때문에 부작용에 대한 거를 본인이 특히 초기에, 대개 초기 한 일주일 이내에 생기지 않으면 뭐 거의 생기지 않는다고 해도 좋겠습니다. 그래서 초기에 부작용에 대한 거를 조금 쓰면서 시작을 하자. 어, 일주일 내내 안 먹어도 이 일 내지 오 일 먹어도 효과가 있더라. 이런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암 환자분들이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거는 혈소판 수치입니다. 이 암 환자분들이 장기간 항암을 하고 나면 골수 기능이 떨어져서 혈소판이 많이 떨어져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내 혈소판 수치가 정상 범위에 속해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하시면 막 그게 암 환자분들이 챙겨야 될 유일한 수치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혈소판 수치가 정상이면 어 뭐 시도해 보는데 아무 무리가 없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럼 내가 지금 항암제, 항암 치료를 한창 하고 있는데 아스피린 같이 먹어도 되느냐? 그 요거는 조금 피하는 것이 막 현명하지 않을까. 왜? 아스피린, 어, 항암을 하게 되면 골수 기능이 떨어지는데 그때 주로 백혈구가 주로 더 많이 떨어지긴 하지만 혈소판도 같이 떨어지고 혈소판 기능에 장애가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항암을 한창 하고 있을 때는 아스피린 복용은 조금 피하자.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이 피가 잘 안 멎는 그런 작용이 있다고 그랬죠. 그래서 뭐 치과 치료, 발치를 한다든지 혹은 뭐 수술을 한다든지 이런 거 할 때 전후 한 일주일 정도는 아스피린 복용을 이제 중지를 해야 되겠죠. 근데 이게 이제 아스피린 이렇게 좋은 약이고 싸고 한데 시중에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일반 의약품으로 되어 있는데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제약회사에서 이 작은 병으로 잘 만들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는 뭐 열 알, 삼십 알 이렇게는 제품을 아예 만들진 않습니다. 포장비하고 이런 것도 안 나오는 그런 약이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실적으로 그냥 가서 약국 가서 일반 의약품이니 나 아스피린 주세요, 구매하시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뭐 암 환자분들도 일반적으로 주변에 그 가까이 있는 뭐 동네 의원 가서 아스피린을 처방을, 처방을 받아서 먹는 것이, 예, 또 일단 의사하고 상담도 하고 그럼 뭐 쉽게 구할 수가 있고 너무 어려워하지 마십시오. 그러니까 수술 전후에 피하고 항암할 때 피하고 혈소판 수치가 적으면 피하고 내가 약에 대해서 굉장히 과민한 체질이다, 그때 피하고, 그 다음 약 먹어보고 배가 자꾸 아프다, 그럼 그때 피하고, 그렇게 쉽게 생각을 해도 무방할 정도의 안전한 의약품입니다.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